안녕하세요, 용입니다. 가끔 우리 주변에 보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변명으로 시작해서 변명으로 끝나는 사람. 예를 들어 자기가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막 어떻게든 이유를 만들어내. 주변에서 뭐 어떤 일인진 몰라도 응원을 해줄 수 있는 일이든 그게 만류할 만한 일이든 주변에서 어떻게 생각하든지 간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어떤 이유를 만들어서라도 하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성격의 사람이 주변에 있으면 가끔 진짜 피곤할 때가 있거든요. 저는 왜 그렇게 느꼈냐면 뭐 사람이 각자 자기 인생 사는 거니까 어떤 일에 어떤 결정을 하든 본인 몫이라고 생각을 해서 전 하고 싶은 일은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지만 적어도 그로 인해 주변 사람이 뭔가 피해를 받거나 불편해지는 상황이 있어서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말한 변명을 해서라도 하고 싶은 걸 하는 사람들은 웬만해서 주변에 피해를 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차라리 혼자 일 벌려놓고 혼자 해결을 하면 다행인데 처음에 시작할 때는 뭐 무슨 온갖 내용 다 갖다 붙여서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면서 기어코 시작을 하더니 그러고 잘 되면 그만인데 대체로 그것도 아니니까 막 일 안 풀리면 안 된 이유 다 갖다 붙여가면서 안 됐다고 바로 놔버리고 이런 식으로 주변 사람들을 좀 불편하게 만드는 경우가 좀 많다 보니까 그 상대방에 대한 믿음이 점점 없어지더라고요. 뭐라 해야 되지? 차라리 그냥 아, 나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 해서 깔끔하게 해버리고 말면 뭐 그러려니 하는데 또 그러지도 않아요. 보면 계속 주변에다가 자기 설득을 통해 본인이 정신적으로 납득을 하려고 하니까 듣는 사람 입장에선 그 과정이 좀 짜증난다고 해야 될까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주변에 이런 사람 없을 것 같죠? 은근히 있어요. 솔직히 누구나 내가 한 일에 대해 충분히 변명을 할 수는 있는 거지만 대부분 그걸로 인해서 상대방에게 불편함을 주는 정도까지는 아니잖아요. 근데 진짜 피해를 주면서까지 그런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그게 직장 선배일 수도 있고 동료일 수도 있고 후배, 친구, 가족, 진짜 어떤 관계에서도 다 포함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 주변에 이런 사람이 혹시나 있다면 확실하게 구분 지어주는 게 좋아요. 나와 확실히 관계가 있는 일인지 무관한 일인지 확실히 구분을 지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안 그런 경우도 물론 있겠지만 누군가 변명을 하면서까지 하고 싶은 일을 하려고 한다는 건 주변 사람이 그 상황에 같이 올라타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한 게 그냥 혼자 그러고 혼자 말만한 일이면 뭐 애초에 피곤하다고도 느끼지 않았겠죠, 주변에서. 오히려 더 열심히 응원을 해줄 텐데, 근데 보통은 그러지 않고 같이 도모하자는 의미에서 그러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게 확실하게 구분을 짓지 않으면 나한테까지 직접적인 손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확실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진짜 하고 싶은 건 하고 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그걸로 인해 굳이 변명을 해가면서 주변에 피해를 주면서까지 할 바엔 차라리 본인 의지에만 맡겨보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혹시나 내가 이런 성격이진 않는지, 아니면 내 주변에 이런 사람은 없는지 이런 걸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가 지금 얘기한 대로 판단을 해보시는 것도 앞으로 이제 사는 데 있어서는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